무적의 영웅들 지아이 유격대 평화를 지키는 지아이 유격대.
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I do rapper MC guy입니다. 반갑습니다. 자, 이번 영상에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피규어는 이천이십이 년 SDCC 한정판입니다. 바로 닥터 마인드벤더입니다. 이 닥터 마인드벤더는 코브라의 핵심 과학자로서 유전자 조작 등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이 코브라 군대를 강력하게 만드는 일을 합니다. 천구백팔십육 년 선보인 애니메이션에서는 이 고대 정복자들의 디엔에이를 조작해서 코브라 황제 서펜터를 만들어내기도 합니다. 이 마인드벤더라는 이름은 세뇌하다, 뭐 이렇게 조종하다, 염력을 이용하다, 그런 마인드 컨트롤에서 유래가 됐다고 합니다. 이 캐릭터의 모티브는 천구백팔십삼 년에 나온 DC comics super hero 원동력을 가진 청년 행크 킹 주니어라는 청년이 있는데요. 이 사람은 이 초능력을 이용해서 적들을 세뇌시키거나 아니면 이 초능력을 이용해서 물건을 이용해서 적을 제압한다고 합니다. 이 디씨 히어로의 모티브를 가지고 와서 처음으로 지아이조의 캐릭터를 만들어낸 게 닥터 마인드 벤더라고 합니다. 아, 그러면은 이 닥터 마인드 벤더의 과거를 한번 알아볼게요. 이 닥터 마인드 벤더는 과거 치과 의사였습니다. 정말 어느 누구보다 다정하고 착하고 온순하고 너무나 순진무구한 사람이었는데 사고를 계기로 그의 성격은 백팔십 도가 바뀌었다고 합니다. 그는 이 자기의 치아 통증을 완화시키기 위해서 뇌파 자극을 이용한 그런 실험을 했다고 해요. 근데 그 실험을 본인 스스로가 한 거야.
뇌파 장치가 폭주를 하면서 그의 성격이 완전히 뒤바뀌었다고 합니다. 그의 성격은 정말 백팔십 도로 바뀌어져서 무섭고 무자비하고 날카롭고 정말 잔인한 성격으로 변했다고 합니다. 피규어로는 천구백팔십육 년 버전 원이 처음 출시가 되죠. 물론 다른 피규어도 인기가 많았지만 닥터 마인드벤더 같은 경우는 이 망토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더 멋진 피규어로 또 인기가 많았습니다.
Check.
네, 박스부터 보시면 요렇게 누런 카톤 박스로 왔어요. 사십삼 번, 자, 사십삼. 어우, 저 처음에 이거 보고 완전 감동이었잖아요. 와, 너무 멋지지 않습니까? 네, 아우, 이렇게, 야, 요런 패키지로 나오는 거는 정말 너무 멋진 것 같아요. 야, 이건 진짜 감동이야. 그죠? 코브라 마크 두 개가 이렇게 되어 있죠? 자, 여시면, 야, 뒤에는, 자, 닥터 마인드벤더, 야, 멋진 모습이 이렇게 있습니다.
Wow.
저 이렇게 밑에 두 팔을 벌리고 있네요. 어, 이렇게 멋진 캐릭터였나요? 아, 너무 멋지게 나와줘서 이 몸을 진짜 이렇게 운동해서 만들었을까요? 아니면은 이것도 이렇게 자기의 실험을 통해서 몸을 이렇게 만들었을까요? 네, 아주 몸짱, 몸짱 박사님입니다.
모든 액세서리를 다 꺼내봤고요. 네, 한번 액세서리 하나씩 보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이렇게 두 종의 피스톨이 들어있고요. 위에 피스톨 같은 경우에는 좀 약간 뭐랄까요, 이 전기총 같은 이미지, 밑에 있는 이제 피스톨 같은 경우는 이제 일반 피스톨하고 거의 비슷하게 생겼네요. 그 다음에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발전기, 이렇게 해서 지금 호스가 연결되어 있거든요. 요 호스에다가 이렇게 연결시키는, 위에다가 연결시켜도 되고, 천구백팔십육 년에 출시가 된 버전 원의 그 일렉트릭 프로드랑 좀 약간 느낌이 비슷하잖아요. 좀 더 업그레이드된 그런 느낌입니다. 이렇게 두 개의 총을 이렇게 연결시킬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skull, 이렇게 해골이 있는데, 요거 같은 경우는 이렇게 또 열려져요. Brain, 이렇게도 껴서 이런 식으로도, 이런 식으로 연출이 가능하고요. 이런 또 파츠가 들어있더라고요. 이런 파츠에다가 이렇게 껴줘서 이런 식으로도 연출이 가능합니다. 지금 보니까 요런, 이런 조그만 파츠가 네 개 정도 들어있더라고요. 요 네 개가 여기에다가 이렇게 부착이 되더라고요. 이런 식으로, 그러니까 요렇게 좀 이런 식으로 디테일하게 또 표현이 돼주었습니다. 이런 또 이제 팔 파츠가 들어있는데, 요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, 여기에다가, 여기에다가 요렇게, 요런 식으로, 아, 요런 식으로 이렇게 또 연출을 할 수가 있습니다.
연구실에서 또 실험하는 닥터 마인드벤더의 또 그런 생체 실험 파츠였습니다. 그 다음에 한번 이제 피규어를 보면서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Check.
피규어, 와, 요거 헤드 보세요. 헤드가 너무 잘 나왔어요. 헤드가 이렇게 요런 안경, 한쪽만 있는 안경, 요런 표현도 너무 좋고요. 그 다음에 콧수염, 요거 미간의 주름, 여기 또 헤드, 머리가 이쁘네요. 바디도 요 근육, 근육 있는 표현 너무 좋고요. 은색 하네스부터 시작해서 또 우리 닥터 마인드벤더의 또 자랑이죠. 또 망토. 망토 재질도 괜찮아요. 시간이 지나서 좀 삭지 않을까 그런 걱정이 되는데, 어, 관리만 조금 잘 해준다면은 그런 걱정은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. 이 망토 뒤에 코브라 마크가 좀 있었으면 더 이쁘지 않았을까라는 좀 그런 아쉬움이 있네요. 예, 망토에서는. 이 칼라 부분도 좀 약간 좀 이게 각해져 가지고 더 이쁘게 해줬으면은 좀 더 좋지 않았을까라는 좀 망토에 대한 좀 아쉬움이 좀 남습니다. 또 요거 팔 보시면 요게 팔 쪽에 그 건틀렛, 건틀렛도 그 실버와 또 퍼플의 또 조화, 그리고 또 문양도 예, 섬세하게 넣어줘서 너무 멋지게 잘 표현이 됐습니다. 검은 장갑을 착용하고 있고요. 보라 색깔, 보라 색깔 하의와 또 그 다음에 또 이제 검정 부츠. 원작 재현에 참 충실했습니다. 그리고 이쪽에 또 홀스터가 있습니다.
Check.